한국교회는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며 금식과 삭발 등의 순교자적 자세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 문제 제기를 해왔고.
비리사학 등으로 정원 감축이라든지 예산이 삭감된 열아홉 개 대학 중에 열한 개의 종교사학이 기독교 사학이었습니다. 유독 목사님들만 삭발하는 이유가.
한나라당 국회의원 김충환, 이군현, 신상진 이상입니다.
삭발을 한 효과가 조금이라도 좀 나야 될 텐데 오늘. 어? 서서 한 장 찍읍시다.
예, 예.
손 한번 잡아요. 자, 손을 닦고. 어, 저는 집사인데 우리 장 대표도 집사거든요. 그런데 우리 김진표 의장은 장로시니까 교계의 그 목소리도 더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.
어저께 국회의원 몇 분이 머리를 깎으셨던가 봐요.
이후에 뜻을 같이 하는 기독교 국회의원들이 신앙 양심의 기도 모임을 갖고 이에 따라서 동지 의원들을 확산해 나가기로 우리는 다시 한번 주의를 촉구하고 된 것을 마음으로부터 감사.
아니, 왜 스님들이 이렇게 많이 계실지.
이 동료 의원 세 분이 삭발을 했는데 참 여기 우리 회의에 참석하는 주당에 참석하는 핵심 지도부들의 삭발로 연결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나아가서 한나라당 의원 전원의 삭발 문제까지도 심각하게 검토하면서 우리들이 삭법 투쟁을 벌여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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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재철 의원의 뜻을 다른 말로 하자면은 우리 한나라당 의원들이 삭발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. 김충환 의원 저 삭발을 한 효과가 조금이라도 좀 나야 될 텐데 오늘.
어저께 국회의원 몇 분이 머리를 깎으셨던가 봐요.
저 뒤에도 한 분 계세요 지금. 어.
<laughs> 이 사회에서 머리를 깎으면 국회의원들은 그걸 좀 말리고 조정해야 되는데 국회의원들까지 머리를 깎았다고 듣고 내 좀 당황, 당황했는데.
잘 부탁드립니다. 미안합니다.
이번에는 머리를 깎으니까 범인이었는데.
주택법 등 이월 국회에서 처리한다. 사학법을, 네, 사학법 가로 개정안입니다. 이월 국회 중에 처리하기로 합의하였다.
결코 이것을 어, 사학법과 또 다른 법안에 빗대다 이런 표현은 전혀 적절치 않다는 것을.
한나라당 대변인 성함 좀 다시 한 번만 불러주세요.
제 이름?
예.
제 이름은 김충환 의원입니다.
혼자 머리를 깎으셔가지고.